September comes, summer is gone. Do you think of me when you're trying to sleep?
안녕하세요, 차지혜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겨울 아우터 추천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그동안 저도 정말 꼭 한번 입어보고 싶었던 망고매니플리즈 브랜드와 함께 겨울 출근룩 시작해 볼게요. 우선 첫 번째 룩은 겨울에 정말 필히 있어야 할 퍼자켓 출근룩입니다. 이너로는 시스루하게 흐르는 맛이 특징인 여리여리한 핏이 미치는 그런 이너 티셔츠로 레이어드해도 정말 너무 예쁠 것 같은 니트 안에 입어줘도 찰떡일 이너 티로 진짜 강추드립니다. 여기에 여유 있는 스트레이트 핏의 데님을 매치했는데요. 맥시 기장이라 저처럼 이렇게 turn up으로 입어주시면 너무 예쁘니까 꼭 제발 이렇게 입어주세요. 이런 코디엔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의 플랫을 매치해도 세미 캐주얼 느낌이라 너무 잘 어울리니 한번 신어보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이 룩의 주인공 퍼자켓 등장. 정말 입어보고 더 반한 제품으로 따스함과 고급스러움이 정말 미치는 그런 자켓이었어요. 이런 퍼는 좀 더 캐주얼하게 매치해야 진짜 멋스럽고 이쁘거든요. 그러니 꼭 이렇게 데님진이랑 입어주세요. 이렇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저의 첫 번째 룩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하프코트 출근룩입니다. 이너 니트는 겨울 느낌이 낭낭한 그런 앙고라 니트인데 여유 있는 핏감으로 포근하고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쁜 제품이었어요. 추운 겨울에 이너 니트로 완전 강추드리는 제품. 여기에 코듀로이 쇼츠를 매치해줬는데 이 원단 자체가 따뜻해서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좋고 여기에 기모 스타킹이랑 매치하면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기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특히나 이 A라인 핏이라 입었을 때 더욱 슬림한 스타일이어서 데일리 팬츠로 아마 손이 자주 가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반바지엔 역시나 이런 롱부츠 신어주시면 진짜 센스 있어 보이는 거 아시죠? 특히나 이 뒷면 디테일이 킥인 제품이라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부츠입니다. 여기에 울 100%의 하프코트 입어주면 이렇게 출근은 완성! 더블 버튼 디자인이라 클로징해서 더욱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수납이 꽤나 쏠쏠한 스웨이드 가방까지 이렇게 매치해주면 겨울 데일리룩 무드 어떤데 이렇게 입고 바로 출근해도 되겠죠?
세 번째는 일단 저의 one pick look으로 강추 10,000개 드리고 시작해봅니다. 이너는 넉넉한 핏의 베이직 니트로 힙을 덮어주는 기장감이라 아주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라쿤 소재가 들어가서 정말 따뜻하고 셔츠나 목폴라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매치하기 좋기 때문에 겨울철에 데일리 니트로 입기 너무 좋습니다. 여기에 첫 번째 코디에 매치했던 데님진이랑 입어줘도 진짜 너무너무 잘 어울리죠. 그리고 저의 one picks 무스탕 코트. 아, 진짜 이건 너무 예뻐서 솔직히 꼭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페이크 양모 안감으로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따뜻해요. 오버핏으로 이너 두둑하게 입어주셔도 좋지만 사실 이건 아우터 자체가 너무 따뜻하기에 이너를 얇게 입으셔도 추위에 무적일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하이넥으로 연출해주시면 한파 진짜 그게 뭔데 그런 느낌으로 추위 아주 제대로 이겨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정말 바람이 들어올 곳이 없는 그런 아우터이니 저 한번 믿어보세요. <laughs> 그리고 저처럼 보부상들을 위한 스웨이드 백인데 소프트한 타입이라 출근룩 가방으로도 아주 제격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좋은 데일리 백으로 요거 강추드리고 가겠습니다. 마지막 룩은 또 겨울 아우터에 패딩 빠질 수 없잖아요. 우선 이너로는 첫 번째 입어줬던 티셔츠인데 요건 크림 컬러입니다. 이렇게 위에 라쿤 가디건이랑 레이어드해서 입어줬더니 역시나 예쁘고 따뜻하고 진짜 다합니다. 손등도 이렇게 덮어주는 기장감으로 여리여리한 무드이고 개인적으로 겨울엔 이렇게 이너도 포인트 있게 입어주면 확실히 지루함이 좀 덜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 정말 따뜻한 코듀로이 팬츠를 매치해주는데 그냥 이건 겨울 이너 룩 세트로 강추드리겠습니다. 스트레이트 핏으로 착용감도 정말 너무 편했어요. 그리고 한파에도 따뜻할 다운 패딩. 충전재가 정말 풍성하게 들어가 있어서 사실 이것도 한파 무적 패딩인데 거기다 진짜 가볍기까지 한다면 뭐 말 다 했다고 보면 되죠. 이렇게 허리 안쪽엔 스트링과 스토퍼 디테일로 연출이 가능해서 이렇게 또 색다른 스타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로징해서 이렇게 하이넥으로 꼭 입어주세요. 정말 너무너무 따뜻하고 이쁘거든요. 이 패딩이면 정말 올 겨울 한파 1도 두렵지가 않다.
정말 왜 나 이제야 입어봤어 하는 정도로 스타일부터 핏까지 너무너무너무 충족됐던 그런 제품들이었어서 저는 진짜 좋았는데 저만 좋았던 건 또 아니겠죠? 오늘 소개드린 제품은 네이버 쇼핑 망고매니플리즈 브랜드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올 겨울도 예쁜 출근룩과 함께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